너 직업 뭐야?
저 영매사요.
그놈의 영매사는 질리지도 않나.
기가지니 삐 꺼줘.
어? 기가지니
기가지니 엄마한테 전화해. 기가지니.
아 이거. 와, 겨우 살았다. 염도가 나 죽이려고 진짜 한 오십 미터 밖에서부터 계속 쫓아왔어. 제발 살려줘, 담궈줘.
근데 죄송한데.
어?
어? 어?
제가
어, 뭐야?
뭐야?
어, 뭐야?
응.
뭐야?
파티올이야 너.
누구누구 만났어요?
저 파티 걸렸는데?
성준님만 만났어요?
어? 아, 성준님이랑 제이님.
아니?
아?
어, 지, 지나가면서 제이 마주쳤어.
근데 제가 솔직히 제가 만약에 그거였다면 님을 죽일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.
우울증의
저는 그냥 성준님이 원망스러워서 따라다녔을 뿐이에요.
내가 뭘 원망스러워 죽이지도 않았는데. 일단 근데 염도 달아주라. 염도가 진짜 나 보자마자 바로 쫓아와가지고.
일단 심증만 있으니까 건띠하겠습니다. 잘 버텨. 화이팅!
진짜. <laughs> 이것도 날 찍었어?
네, 성준님 같이 있어요, 우리.
아이씨.
어? 달점님.
네?
어, 염도가 누구 먹었는데 그래서 쳤는데 먹힌 사람 누군지 모르겠네. 안 죽은 거 보니까 먹힌 사람이 살아났나 보지?
혹시 제가 먹었어요? 저 아닌데.
아, 잘못 봤나 보다. 그럼 내가.
제이님 왜 저 몰아가요?
아니 아니.
제이 목소리가 왜 저래 근데?
왜?
제이 누구 만났어?
왜 모르는 척하세요?
파티 걸렸는데?
안개 꼈을 때 누구 있었어요?
저, 저, 저 같이 있어요, 저.
달점.
달점님 저랑 창고에 있어요 지금.
같이 있었어요.
아, 그래?
사보타지 울리는 순간에 대광장에서 울렸는데 덕덕님, 성준님, 염도님, 제이언님 이렇게 있잖아요.
성준이겠지. 염도도 있었고 나도 그렇게 한 거 보면은.
아, 그렇네.
이거
저가 아까 마지막에 봤을
성준- 성준님이죠?
자기한테도 걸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 진짜 왜? 나 그러지 마.
본인한테 어떻게 걸어?
이거 감성추리 진짜 그만해.
아, 그럼 성준님 직업 뭔데요?
그럼 덕덕님 걸게.
덕덕님.
이거 한번 달아.
아니 이거
아, 나 아무것도 안 해.
성준님 직업 뭔데요?
나? 나 방탄유리.
아니 이거
어?
아니 이거 나간다고? 아, 비둘기야.
진심으로.
비둘기야?
야, 그럼 없애는 게 좋겠다.
오, 오히려 잘 됐어.
아니 운 좋게 다 거... 근데 두 분 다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.
그러니까.
성준님도 우리 같은데.
성준이가 맞는 것 같아.
미션이.
어? 사보 하고 있어?
아니야 아니야 이 미션 아니야.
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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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보.
이 미션 아니야.
어?
어, 저 있어요.
야 뭐야?
저 있어요.
너 뭐야? 어!
아, 설마 했는데.
죽어있네? 염도랑 루피친 언니랑 나랑 돌아다니다가 내려오면서 발견.
우선은 그 제가 동선 말씀드리면 조저씨랑 저 공장에서 같이 태어나서 저는 그 공장 안에 있는 미션 하느라 조금 늦게 나갔는데 그때 딱 문이 닫혔고요.
네.
나가니까 그 발견하신 거기 죽어 있더라고요.
발견한 데가 어딘데?
아,
어, 달점님인가?
창고랑 공장 거기 사이요.
달점?
달점님 알리바이 없죠?
저는 대광장 대광장 쪽에서 항구에서 부장교 쪽으로 빙, 그 오른쪽으로 빙 돌았어요, 저는.
근데 지금 파티오리가 지목한 사람이 없네요.
그러네요. 그럼 성주님인가?
솔직히 우리가 봤으면 내가 뭐 하고 있는지 아실 거 아니야. 나 은행에서 미션 하자마자 은행에 갇혀 있어가지고서 하루 왼종일 갇혀 있었어, 은행 안에서. 나머지 풀리자마자 나 법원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거기서 미션 깨고 있었어. 부장.
음흠.
아, 방금 하루 종일 은행에 있었다면서.
아니, 일 라운드 때 성주님이랑 염도님이랑 만난 게 제이 언니 말고 또 누구 있어요?
근데 나는 진짜 아니야. 나 방탄유리거든. 나 걸어서 죽을 거 없고.
방탄유리가 뭐야?
방탄유리가 뭐예요?
한탕주의자.
아,
그래서 나 누구랑 같이 다니면 절대 안 죽는데 제이가 이거 오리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.
제이 언니 걸렸는데?
에이, 난 파티 걸렸거든.
두 명이긴 하니까
일단 건, 건너뛰자.
한탕주의자?
건너뛰기 할게요, 저.
한탕주의자가 뭐예요?
방탄유리야.
넵?
방탄유리요. <laughs>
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.
어?
어, 아, 안, 근데 안 죽었다.
안 죽었다. <laughs> 우리 쪽이.
염도가 눈앞에서 바로 썰어버렸죠? 이게 <laughs> 아 이거 더블 킬 하려고
아니, 근데 제가 만약에 오리였으면 파티오리가 저를 지목을 안 했겠죠. 맨 처음에, 애초에 제가 맨 처음에 지목당했.
감싸주려고 했겠지.
그게 가능한가? 아, 느야님, 느야님 직업 뭐예요?
갑자기 저요?
네.
성주님이랑 직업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는 영매예요.
성, 성주님은요?
한탕주의자.
아, 맞다. 한탕이라 했지.
어 근데 어떻게 두 명이 같이 죽었어? 제이랑 피친 언니랑?
한 명이 그 죽이면 죽는 그거 아닌가?
염도. 아 염도가 죽여가지고 둘이 연인이라서
언니 왜 죽었어요?
연인이야.
같이 죽은 거구나. 일단 염도 이거 염도가 죽였어요 이거.
아니, 연인 아닌데.
염도 달아요.
저요?
염도가 루피님이요?
나 왜 죽었냐?
음.
어?
어?
친건가?
됐다.
어? 펠리컨이 있었네?
초능력자인가 보다.
그럼 이거 지금,
아, 느야가 펠리컨이구나.
아니,
<laughs> 절대 안 되죠.
와, 제, 지금 제 목소리가 들려요?
그럼요.
와, 진짜.
제가 먹었는데.
님 신고. 진짜 어이가 없다.
<laughs> 뭘로 신고하시게.
어 쿨 타임 될 때까지 도망갔네.
어?
어? 우와.
아.
아, 씨, 쿨타임.
<laughs>
레전드.
아.
뭐야, 염도 맞잖아.
아.
아.
나이, 아, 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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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.